안녕하세요. Google Cloud 프리미어 파트너 메가존입니다. G Suite 1분 꿀팁. 오늘은 G Suite를 이용한 협업, 버전 기록 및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다수의 팀원들이 하나의 문서를 함께 실시간으로 작업할 수 있으며 누가 작성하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수의 팀원들과 공유하다 보면 내용이 수정되는 경우가 있죠. 버전을 기록해두면 이전 버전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좌측 상단의 파일에서 버전 기록을 클릭해주세요. 현재 버전 이름 저장을 클릭하시면 지금까지 작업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버전 이름 입력 후 저장해주세요. 버전 기록 보기를 클릭하시면 이전 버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전 버전들의 이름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. 이전 버전으로 복원을 원하시면 왼쪽 상단의 이 버전 복원하기를 누르세요. 해당 버전으로 복원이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